놀고 있어. 엄마 저 반찬만 얼른 만들게. 알았지? 십 분만. 알았지? 지금 냉장고에 애호박이랑 새송이 버섯이 너무 오래돼서 빨리 볶음을 만들게요. 그리고 파프리카랑 오이도 좀 썰어 넣어서 먹을 수 있게 빨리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많이 보채네. 아야, 다 했네. 엄마 다 했다. 두부 밥 먹는 맛이 같더라고요. 이거는 버섯볶음하고 애호박 나물 하려고 소금에 좀 절여놨어요. 애기는 칭얼대더니 지금 자네요. 물기를 한번 합니다. 엄마 이제 얼른 애호박 나물만 할게. 응? 오 분만. 응? 오메 오메 몸 오늘 하지를 못하겠네. 응? 이거 하나만 하면 된다니까요. 아저씨, 이것만 하면 됩니다. 알았어. 다 했다. 응? 다 했네. 다 했다. 이제 간다. 다 했어. 다 했네. 음. 음. 아이. 아이, 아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일 분만, 일 분만, 일 분만. 새우젓만 넣으면 돼. 새우젓만 넣으면 돼, 엄마. 다 했네. 아이, 다 했다. 아야. 아이. 후. 미안해. 미안해. 대파를 안 넣네. 지금 이렇게 제 품에서 울고 있습니다. 알았어. 참았어. 고마워. 고마워. 그거 반찬만 두 개 만들었다고. 땀나네. 수박도 좀 썰어서 넣어놓을게요.
엄마 갈게.
이거 샀어.
얼마, 뭐?
당근으로.
어? 뭐야, 단거? <laughs> 근데 그게 다 같이야?
어.
대박이네? 대박이네. 오, 초점체. 얼마야?
무료는
<laughs> 대박이다. 언제 떴어? 나 오늘 핸드폰을 못 봤네.
아까.
지금 여섯 시 삼 분이고요. 이 세영이 퇴근해서 세영이가 애기 보고 전 잠깐 자려고 누웠습니다. 원래 화요일은 제가 나가는 날인데 오늘은 좀 자려고 세영이가 나가서 저녁 혼밥하고 오는 미션을 주는데 오늘은 패스입니다. 이따 새벽을 위하여. 산후검진 다녀오겠습니다.
이제껏 나를 갖고 너 없이도 살 수 있어. 잘 가라, 잘 가. 뒤로 꼭 뒤로 와주실래요? 나에게 오세요.
병원에 나왔고 얼른 집으로 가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네.
지금 감기 몸살인지 열이 삼십팔 도까지 올라서 세영이가 일단 약을 사러 갔고, 진주가 울어서 일단 쪽쪽이만 좀 울어줬습니다. 좀만 누워있을게요. 아무래도 오늘은 잠은 따로 자야겠어. 미안해, 미안해. 좀 진정이 됐어, 다행히. 안방에 누우려다가 진주 자고 하면 옮길까 작은 방 임시로 누웠습니다. 젖병 씻어놓고 소독기 돌려놓고. 아까 낮에 병원 갈 때만 해도 괜찮았는데 아까 잠깐 피곤해서 잔다는 거 그때가 한 삼십칠 점 몇 도여서 아, 일어나니까 이렇네요. 아. 세영이가 사다 준 죽 먹고 약 먹고 좀 살아났어요. 고마워.
음.
새로 오늘 오픈한 식자재 매장이 있어서 제가 먹고 싶은 거를 체크해.
이십사 시간이네.
어? 이십사 시간이네?
이십사 시간 열렸네.
그럼 이따 오, 재워놓고 갔다 올래, 오빠?
그럴까?
그게 더 낫겠다. 사람 별로 없으니까.
어, 어.
내일 엄청 많을 거 아니야, 사람.
그러니까.
그럼 나 얼른 체크할게. 와, 아이스크림 바가 삼백 원이야. 아니, 이렇게 동그라미.
어.
이거 틀린 그림 찾기 색깔이 보이겠어, 오빠? 일 인 다섯 번 한 장이다, 계란. 바나나도. 바나나도 두 손 사버려, 오빠.
근데 바나나랑 지금 가면 없을 수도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물건이 지금 없을 수도 있어.
어.
신라면도 살래? 참외도 여덟 개짜리 칠천구백 원이다.
어, 참외 사야겠다.
음.
음.
음, 표정 안 좋아졌어.
그러니까. 눈썹.
음, 음.
세영이가 오늘 늦게 출근이어가지고 아점 겸 같이 밥 먹고 진주는 놀고 있고요. 제가 새벽에 어린이집 대기 신청을 했거든요. 직접 어린이집에 전화해가지고 대기를 하는 건 줄 알았는데 보니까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임신 육아 종합 포털. 여기에서 신청을 하는 건데 제가 지금 신청한 데가 대기가 칠십오 번째까지 돼 있어서 제가 칠십육 번째로 대기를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음 아무튼 그렇고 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진주랑 재밌게 놀아주려고 일단은 진주를 좀 케어하러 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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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맘마 먹자, 맘마 먹자. 어이. 이. 그래, 그래. 엄마가 맘마도 안 주고 카메라를 찍고 있어. 그치? 너를 안아주고 해야 되는데, 그치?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우리 진주 힘을 빼세요. 원화랑 상훈 동을 위해서 양손은 위로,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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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요. 아저씨 거기 옆으로. 토닥토닥 앞에 보세요. 토닥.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아기체육관으로 가실게요. 아기체육관으로 넘어가실게요. 자기 소지품 챙기시고 넘어오시면 되세요. 네, 어서오세요. 여기는 아기체육관입니다. 회원권 등록을 해주셔서 아기체육관까지 오늘 다이렉트로 해볼게요. 저번에 한번 체험하셨죠? 힘껏 차세요, 힘껏. 그렇죠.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하시겠고요. 초점 공부 가실게요. 이제 오늘 마지막 관문. 초점 공부까지 하셔야지 낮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초점 공부는 하신 적이 있으세요? 잘하실 거예요. 여기 나오는 멜로디를 들으면서 집중해서 보시면 되세요. 밝은 노래로 경쾌하게 가겠습니다. 인상은 피시고요. 그렇죠.
오늘이 역대급 등 센서. 진짜 눕혀놓으면 바로 울어서 뭐 오늘은 뭘 하지를 못해. 어제 세영이가 마트에서 고기 사와가지고 김치제육 먹고 싶다고 해서 제가 오늘 만들어 보겠다고 어제 그랬거든요. 오늘 못 만들 거야. 뭘 하지를 못하네. 내가 진짜 눕혀놓으면은 깨고 눕혀놓으면은 깨고. 이것이야말로 품 안의 자식일까. <laughs> 리얼 품 안의 자식. 티비로 보면 전자파가 좀 있다고 해서 여태 티비로 잘 보다가 오늘은 티비 안 켰거든요. 티비 안 켜고 아이패드로 <laughs> 아이패드로 깡총칸스 보고 있는데 아니, 재밌네. 아껴봐야지. 다리를 여기 땅에 짚고 잘 거면 왜 내 품에서 자는 거야? <laughs> 불편하게. 세영이가 알려준 대로 목에 얇은 거를 돌돌 말아가지고 목베개를 만들어줬거든요. 우선 재울 때 깨지는 않았어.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어, 제가 어, 영화에 나오는 박사님.
아버님이 너무 재밌으시고 아버님이 그
뭘 사진 보고 아무것도 안 하셨는데 재밌으시대. 아,
다 씻었다. 이쁘게. 저녁입니다. 재워놓고 저도 후다닥 씻고 아까 완전 웃으면서 봤던 깡총칸스 보면서 이것도 먹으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